이천이십오 년 삼월 넷플릭스 최고의 기대작이 방영 예정입니다. 바로 아이유 박보검 주연의 폭싹 속았수다인데요. 폭싹 속았수다는 천구백오십 년대 제주도를 배경으로 한 작품으로 제목은 제주 방언으로 수고하셨습니다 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요망진 반항아 오애순 아이유 분이 맡으셨고요. 팔불출무새 양관식 이 역할에는 박보검 분께서 맡으셨습니다. 이 두 사람의 모험 가득한 일생을 사계절을 통해 풀어냅니다. 아이유가 연기하는 오애순은 시인의 꿈을 키우는 문학소녀이며 박보검이 맡은 양관식은 그녀를 묵묵히 지켜주는 순정남으로 등장합니다. 주인공의 모험과 성장을 통해서 따뜻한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특히 이 작품은 동백꽃 필 무렵을 집필한 임상춘 작가님과 미생, 나의 아저씨를 연출한 김원석 감독님이 의기투합한 오리지널 드라마로 원작 없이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폭싹 속았수다는 이십오 년 삼월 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넷플릭스를 통해 매주 사 부작씩 총 십육 부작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보통 팔 화씩 시즌 투로 구성되어서 방영이 되는데요. 이번 폭싹 속았수다는 어, 새로운 시도라고 볼 수도 있어요. 촬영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이십사 년 이월까지 와, 일 년 동안 제주도에서 진행이 됐다고 하네요. 섬의 사계절을 고스란히 담아서 감성적인 연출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러한 방식은 왜 영화 리틀 포레스트 아시죠? 김태리 분이 주연을 맡으신 영화인데요. 거기서도 주인공이 사계절을 겪으면서 내적으로 성장해 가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보여줬는데 이번 폭싹 속았수다는 어떤 방식으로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동백꽃 필 무렵을 통해서 따뜻한 감성과 현실적인 대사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임상춘 작가님은 이번 작품에서도 그녀만의 특유한 감성을 녹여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동백꽃 필 무렵을 좋아했던 분들이라면 이번 드라마도 반드시 좋아하실 것 같네요. 감성적인 휴먼 드라마로 현실적인 대사와 따뜻한 성장 이야기가 주가 될 것 같고요. 때로는 로맨스뿐만 아니라 미스테리 요소까지 같이 있었던 동백꽃 필 무렵이었죠. 이번 폭싹 속았수다는 어떤 방식으로 풀어갈지 궁금하네요. 임상춘 작가님의 전작들이 그랬듯이 폭싹 속았수다에서도 역시 코믹적인 요소도 나오겠죠. 그리고 로맨스는 당연하고요. 그리고 그것을 넘어선 깊이 있는 서사를 선보일 것으로 봅니다. 김원석 감독님의 연출 기대 포인트도 한번 살펴볼까요? 김원석 감독님은 미생과 나의 아저씨를 통해서 현실적인 연출과 깊은 감정선을 섬세하게 그려내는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셨죠. 그의 연출은 화려한 장면보다는 인물들의 내용을 조용히 따라가면서 강한 울림과 감동을 주는 방식으로 전개가 되었습니다. 폭싹 속았수다에서도 이러한 연출 방식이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제주라는 시대적인 배경이 단순한 설정이 아니라 그 시대를 살아가는 인물들의 삶과 감정을 깊이 있게 표현되는 공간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제주도의 아름다운 풍경과 맞물려서 화려한 조명이나 빠른 전개보다는 한 장면 한 장면을 깊이 있게 아름다운 방식으로 감동을 선사할 것 같습니다. 특히 나의 아저씨에서처럼 인물들의 상처와 성장 과정이 조용하지만 강한 울림으로 다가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애순이가 힘든 환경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감독은 인물의 고독과 내면을 세밀하게 포착하면서 그 감정을 시청자가 온전히 느낄 수 있게 만들 것 같아요. 감독님들의 전작을 보면 유난히 클로즈업 장면이 많아요. 대사보다는 묵직한 시선과 미세한 표정 변화를 통해서 감정을 전달하는 방식을 자주 쓰셨는데요. 이번 드라마에서도 그 방식을 쓰지 않으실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한 미생에서도 직장인들의 일상을 현실적으로 그려냈던 것처럼 폭싹 속았수다에서도 천구백오십 년대 제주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진짜 살아 숨쉬는 이야기로 녹아들 가능성이 큽니다. 역사적 배경을 드라마틱하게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를 살아간 평범한 사람들의 희노애락을 따뜻한 시선으로 그려낼 것 같습니다. 결국 폭싹 속았수다는 단순한 로맨스 드라마가 아니고요. 시대 속 인물들의 감정을 조용히 들여다보는 성장 서사이자 한 시대를 관통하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완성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십오 년 넷플릭스 최고 기대작 폭싹 속았수다 많은 시청 부탁드려볼게요. 지금까지 스토리랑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